안녕하세요, 로이입니다.
오늘은 사, 오늘은 로이님이랑 같이 마인크래프트를 한번 해볼 건데요. 시작하겠습니다.
전 왜 나무가 이- 전 이 택지 안 좋은데 나.
야, 일로와. 야, 왜 때려?
아, 죄송해요. <laughs> 나무 보세요. 음, 뭡니까 이거?
지금 로이님 텍스처 뺏겨갖고 로이님이 용암하고 물, 물하고 있습니다, 지금.
그, 이거 뭐지? 너의 핵캐네.
빨리 캐세요, 나무 캐. 야, 내 거야. 야, 왜 때려?
이건 뭔?
야, 왜 때려?
이거
왜 때려? 왜 때려? 왜 때려?
아 진짜 그 자랑나무네.
난, 난 아, 아주 멀리 동지겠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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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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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리에이티브. 야, 이거 방송 찍으니까 그거 하면 안 돼. 방송 찍어야 이거. 이번에